자, 존나 찍어라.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6인 불방의 정석이고 주어진 시간 20초, 총 10문제. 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O, 아빠 X. 반반 반반? 뭐야 이게? 일단, 아, 잠깐만, 이쪽이 아니겠지 설마? 뭔데 뭔데? 아씨, 다행이다. 오케이, 요런 느낌이구만. 귀찮지? 맞으면 O, 틀리면 <laughs> X라는데. 아, 귀찮으니까 그냥 O에서 안 갈란다. 귀찮아, 수고. 뭐가 자꾸 때리냐? <laughs> 때리는데 자꾸. 아! <laughs> 아이씨. 답 혹시 바뀌나 이거? OX. 아이디어 안 떠올라. 도와줄래? <laughs> 진짜. 답까지 바뀌면 이제 개잘 찍어야겠네. 제발. 오케이, good. OX. 아, 뭐야? OXX. 자, 정답 한번 바꿔봐. 자, 여기잖아. 여기잖아, 여기. 답 한번 바꿔봐. 자, 자. 아, 근데 이거 존나, 씨. <laughs> 이거는, 사이렌. 기출이야? OXX 기출이야? 기출이니. 아, 근데 효과음이 정신 나가게 하네.
Hold up right here. Stay in cover. Covering fire.
가운데 서 있으면 죽이겠지? 아! 개기면 트리거로 죽여버리나? 잠깐만, 또 너무 많이 개기면 안 되잖아. 생각이 다 똑같네.
생각이 다 똑같구만. 일단 개길 사람 한번 실험해보고 나머지는 알아서 찍는 걸로. 자, 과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일단 나 죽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기면 안 되네. 엥? <laughs> 이게 안에 있어야 돼? 아니, 씨. 아, 어이가 없네. 개기면 안 되고 가운데 있어야 된다.
Open fire! Grenade! Grenade!
씨. 답 하나하나 낼 때마다 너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랜덤이고 그냥 OX 찍어서 10문제 맞춰라. 확인.
Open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간단하게 10문제만 랜덤 OX 찍어서 맞추기만 하면 돼. 와, 어? 죽을래? 네. 씨. 죽을래? 네. 안 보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일 수도. 아우, 진짜. 아, 좋았는데. 한 문제 한 문제가 전쟁이네, 그냥. 간단하다. 때려 맞추면 끝. 원투에 한번 클 해보자. 결국 운빨이다.
Hold up right here! Stay in cover! Covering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첫 번째 문제는 뭔가 좀 O가 많이 나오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
Sure thing. I'm going. Hey there.
자, 그냥 소신껏 찍자.
How y'all doing? What's up? How y'all doing?
소신껏 찍는다.
Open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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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신껏 찍어. 자, X 한 번 더 여기서 OXX.
왼쪽이 살아남으면 좋긴 한데 뭔가 내가 죽긴 또 싫고.
Stay in cover! Covering fire!
아씨. 오케이. 오히려 이득이다. 2명 살았어. 한 명의 희생, 2명의 생존. 좋았다. 내 마음이 아파. 어쩌라고. 지랄하네. X. 아, 반반. 일단 그럼 한 명은 갖고 맞추는 거 확정이고.
Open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와, 근데 생각보다 빡센데? 자, 다섯 번째 문제. 죽을래? OX. 아, 근데 뭔가 개 열받게 잘 만들었다.
Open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아씨. 아, 이거 은근 쉽지 않은데? 자, 이번엔 X다. 이번엔 X야. 이번엔 X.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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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laughs> 잠깐만. 아, 그럼 2라운드부터 또 바로 지옥이네. 오케이가 아니잖아. 아, 이거 좀 계산했을 때 그냥 뭐 초반에는 그냥 6명 다 몰빵해가지고 사는 게 맞긴 한데 모르겠다. 어쨌든 맞추면 되긴 하니까. 그냥 찍기인데 존나 어렵네. 아, 이번에 O 한번 뜰 것 같지만 X 한 번 더 간다. X 10번은 안 나올 것 같고 이번에 X하고 다음 턴 O 간다. O 간다. 이번 O 간다. O 간다. 에이, 설마 4연속 X겠어? 말도 안 된다. 인정? O 한 번 뜰 때 됨. 4연속 X 말도 안 돼. 자, 제발. 아, 미친, 이게?
X 한 번 더 믿어. 근데 O일 것 같은데? 아, 이거 O일 것 같은데? 아, O일 것 같은데? 오, 씨. 휴. 휴. 오우, 야, 씨. 벌써 절반 <laughs> 떨어졌고. 아, X 4번 나오긴 했는데. 간다. 간다. 이번엔 O다. 연속으로 나오는 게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아. 이번엔 O다. 아씨! 아, X 두 번 나왔고. 3연속 X 나올까? 3연 X가 나올까?
Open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어어? 3연속? X 왜 이렇게 많이 나와? 3연 X 떴고 4연 X가 나올까?
Hold up right here! Stay in cover! Covering fire!
아씨, 이번에 안 나오네. 아, 지독하다. 올인 가자. 올인 가고 죽이면 뭐 죽는 거고. 육목 다 살리자. 깔끔하게 다 살아서 넘어가고.
Hold up right here! Stay in cover! Covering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어우, 깜짝아! 어우, 깜짝아. 안 죽어도 될 거였지만 어쨌든 죽었으니 어쩔 수 없고 5명이 살아남았고 X가 연속으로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O가 연속으로 나온다. O 연속의 차례다. 연속 O? 연속 O? O도 아! 야, 이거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리방 하는 게 일이다, 씨. O. 어쩔 수 없다, 이건. 이러다간 밤새야 될지도.
Hold up right here! Stay in cover! Covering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오케이. O.
자, 그냥 5에서 가만히 서 있을까? 5 10번 나올 때까지. <laughs> 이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그냥 한 자리 가만히 세워놓고 그 자동 auto 돌리는 것처럼 방파 놓고 5 세워놓고 깰 때까지 무한 리방하기. 5 두 번, 5 두 번, 5 두 번. 문제는 뭐 사실 의미 없고. 자, 10연속 5로 깔끔하게 클리어한다. 이제 X 한번 나올 때 됐거든. 한번 죽고 리방해서 5 먹고.
Covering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야, 맞네. 맞아. 생각해보니 그냥 이거면 끝나는 게 아니야. 생각해보니 맞네. 아, 맞네. 트리거로 죽이는 게 아니잖아. 아, 배째. 이러면 어떨 건데? 생각해보니 그냥 무적을 쳐버리면 클리어네. 아!
Hold up right here! Stay in cover! Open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안 죽이, 이거 넘어가는 거겠지? 해치운 거겠지? 자, 일단 그냥 열문제 쑥 훑어보고 클리어하고 런치는 걸로.
Open fire!
<laughs> 일단 지금 두 번 죽었고, 두 번 죽어버렸고, 6번 문제. 국회의원에 대한 랜덤 스위치의 생각은? <laughs> 아니, 이건 그냥 뭘 찍든 그거 아니야? 아씨. 일단 뭐 5자리 서 있었으니까 계속 5로 가는 걸로. 아이, 세 번 뒤짐. 와, X 몇 번 나오냐? 세 번 죽어버렸고. 내가 지금 주사위 던지면 12가 나올까? 그냥 5. 이제 5 한 번 나올 때 됐다. 와, 미친! 근데 여기서 이제 X 그만 나올 때 됐다라고 하고 X 가는 순간 5다. 5 한 번 더. 일단 벌써 목숨 말도 안 되게 갈아먹었고, 또 X가 나올 것인가.
이번에 만약에 이번에 X면 X 한번 가봐야겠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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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휴. 휴. 두 번 문제. 나가고 싶다. 오. 빨리 깨고 나가고 싶다.
Hold up right here. Stay in cover. Covering fire! Grenade! Grenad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오, 오케이. 먹었고. 이제 마지막 문제. 아, 드디어 편안해질 수 있겠다. 자, 마지막. 이게 재밌다고 존나 리방을 해서 <laughs> 여기까지 와서 좋아? 아, 이 새끼 지옥 같네. 그럴 줄 알고 무적 쳤다, 임마.
Hold up right here. Stay in cover. Covering fire! Grenade!
깨면 이제 또 뭐라 하려나? 야, 깼는데 빅토리 안 주고 패배시키고 뭐 욕하는 거 아니야? 자. 아, 또 왜? 아유. 아유. 야, 이거 진짜 무적 치길 천만 다행이다. 시간 아꼈다.